이걸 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강림.
이 그리면 버리는 게 낫지 않나? 권총탄도 씨 뚫리는 건데.
아니, 나만 맨날 맞아.
소리도 막아, 막아버려가지고 안 좋지 않나요, 이거?
소리 엄청 막죠.
티탄이네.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겁니다.
다들 어딨음?
나 지금 안 태어나.
여기 그 해안가 오두막 탈출구.
어디 뭐야, 여기 잠긴문 아니었나?
커브 오십팔 탄실금.
쏘는 거 누구야?
탄실금.
탈실금이래.
왜 이렇게 탄실금들 많아?
알탭 했다가 눌렀는데 <laughs> 바로 총 쏴버리.
이십칠 분 방 준수한데? 다들 어딨음?
Hey, friendly?
이거 뭐였지?
Friendly?
보이, 보이프키 뭐였지?
K.
Where?
Are you Korean?
Friendly?
Friendly?
여기 오두막에 있지 지금?
<laughs>
어, 우리 오두막에 있어. 다 모였는데 가죠?
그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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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구 있잖아요.
네.
제 정확하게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안, 안 뛰어내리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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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여기 뛰어내려야 되는 거야?
아니 여기 오, 오, 여기 오른쪽에서 와야 되는데 거기 딱 거기 서 있으면 탈출됨.
여기요? 여기요?
예. 딱 붙어 있어야
가자.
그럼 이거 주저만 그냥
돼요.
로그 캠프로.
티엠씨만?
Scav one, scav one.
아, 여기 다 털었네.
여기 왜 안 떠요 근데 저희? 아, 여기서 태어나서 안 뜨는 거야?
저희 저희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아, 당연. <laughs>
아, 왜 탄이 슈퍼 퍼포먼스야.
다리 쏴. 자, 다리를 사라지게 해볼게. 방금 위기를 느끼고 돌아봤네.
<laughs> 야, 헤드셋 있는 애가 좀 앞으로 가봐라. 소리가 안 들려서 무서워.
아, 나 카우보이 모자 줘.
나 뭐 머리가 차가워.
머리가 차가워.
<laughs> 거 소, 소방서 헬멧 있는데 그거 끼지.
이 헤드셋 진짜 개병신 헤드셋임. 완두콩이 호환 안 됨.
무슨 헤드셋인데?
엠 삼십이.
싸구려 아니야, 싸구려? 어, 밴드들이
그 내배 증폭 말하는 거야?
그거 말고 M 뭐식인데 최근에 제일 최근에 나온 거.
엠 삼십이 있어. 그냥 쓰레기 헤드셋.
스키어가 파는 거. 엠 삼십이?
더 있는데. 하... 잘 둘러보십시오.
그냥 뿌빡 존나 열심히 보네. <laughs>
피엠씨가 저격하려고 보고 있다가 얘네들은 뭐지 이럴걸? Airdrop 같은 거 안 주나?
이거 떨구는 거 저기 떨고 많이 떨구던데. 마을 쪽에 많이 떨구던데.
밥이요?
오, 전등.
와, 좋은 거 먹었네.
그냥 뭐 햄버거 같은 거 먹어도 상관없는데.
탐원등.
사수가 왔나봐.
그 요새
가수는 크로노님 아니?
안 드셔본 적 있나요?
그런 거야?
그,
당직이잖아.
아, 그래. 네?
다 어딨음?
아니, 두 명이서 한 명은 위층에서 있고 한 명은 아, 아래층에 있고 그런다며.
원래 십이월에 쓰면은 할인 쿠폰 있어가지고.
해안가, 해안가 집에 있어. 해안가 고급스러운.
난 그 람보르기니였나? 스포츠카.
추워가지고 따뜻한 거 먹어.
빨간색. 잠겨있네.
오늘 좀 따뜻해가지고 오늘 내일도 영, 영에서 팔 도로.
투입.
일단은
건물 들어갔니?
음.
응.
좀 안 들어.
왜?
그럼 난 그 옆 건물 간다.
에이, 뭐, 좆도 없네, 여기.
속으로 보여드리고. 아, 여기 있던데? 네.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저기 거의 시설 작아서 다섯 명. 네, 저기 뭐 같아요. 그 아모니 프로젝트 하나랑 그 무슨 선트
<laughs> 가방에서 삼 bandage 나는데 하나 줄까?
동진 선트 고기 그거
아니, bandage 하나 있어.
어, 올라갈 때 보자.
어, 먹어라 너.
음, 음.
야, 배 털었지, 올라가자.
Bandage를 드십시오. Scav는 의료용품이 귀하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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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야!
어? 어? 킹어드락.
어디로 와? 어디로 오는 거야?
여기 와주세요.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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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 도로 따라온다, 도로 따라.
야, 이거 떨군 거 아니야, 그럼? 아, 그러네. 야, 떨구는 거 잘 봐야 돼.
아, 근데 아직 안 떨궜다.
이거 누구야? 슬링맨 사람 누구야? 이거 누구임? 슬링맨 사람?
이거 누구임?
Sling? Sling 나. 어, 안 떨구는데?
떨고 떨고 온 거 아니야?
안 뜨고 그냥 간다고?
아, 떨궜다, 떨궜다.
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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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어디?
아,
야, 근데 저 유색, 유색, 유색이 아니라 로고 캠프 아니야?
저기, 저기 시체,
로고 개프네 씨발.
저 기차역 바로 뒤 로고캠프랑 이어지는 데임.
가자!
아니 근데 이거 재수 없으면은 그 지뢰 위에 떨어져가지고
못 먹어.
못 먹음. 한 명 희생하든가 해야 돼. 기차, 기차역 같은데?
어, 일단 가자.
기차역이야.
여기 없나 애들이? 아니 안 보여.
백 퍼센트 올 텐데 일로. 다들.
우리 알지? 죽이는 거야.
Friendly한 뒤에.
프레들란디에.
나는 딴 새끼선 말도 안 하냐 죽여버릴 거 아니야.
아니 이런
근데 여긴 지뢰 없어?
왼쪽으로 바짝 붙어서 가야 돼. 왼쪽으로. 야, 사람 있다!
여기서부터 이제
어디?
그 즉 초소에 초소에 그거 있어. 지정사수.
아!
저거 로그야 살아있어. 아직 안 죽었어 로그.
씨발
이거 그러면 거기 창고 위에 있는 지정사수 제일 위험한데?
키보드 때리나?
때림.
어, 얘네 scav 존나 잘 때려.
아 얘네 미국인이구나.
로그랑 친해지는 법 없나요?
없음.
<laughs> 영어를 구사할
그 그나마 유색이 유색이 바로 안 쏘는데 이제 건물 안 그 단지 안으로 들어가면 죽이죠.
쏴요? 아, 경고하나?
어디 아
일단 지도 좀 켜야겠다.
가까이 오면.
그 일로 올래? 거기 가면 뒤질 것 같은데. 하... 그 scav 꿀 스폰 위치가 저기 있는데 기차역에서 태어나는 거. 오이 오이 나한테 맡기라고. 여기 hidden stash 있다고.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
지금 그걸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죽으면 말짱 깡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안 될 텐데.
아 좆됐네. 근데 이거 저기 저기 사- 살아있으면은
더 돌아가야 될 텐데.
예, 더 돌아가야 돼요.
여기도,
분명히 저기 저기 쪽에도 저거 사수 있을 텐데.
아니 그 옥상에 그거 있으면 안 되는데 지정사수 그거.
한 명 누가 실험지 해야겠다.
<laughs>
옆에 옆에서 보면 되지. 안 나오는 각에서.
저 새끼들 기차까지 싸가지고 존나 위험함.
여기서부터는 가도 되나?
예. 여기 옆에서 그 옥상에 있는지 봐야 돼. 어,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이거 봐.
이게 한 명 계속 달려가는데?
어디요?
여기, 아니, 한 명 슬링맨 사람이
이거는 눈먼 자야 눈먼 자.
누구야, 크롱이야?
근데 어제 어제 어디 어제 어디로 봐야 되냐? 어디로 떨어졌지 여기?
몰라.
기차역 쪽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옥상에 내가 있는지 봐야 돼.
있었으면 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각이 안 나와서 안 쐈을걸요?
아,
여기도 로그 로그 여기도 로그 있는데?
어, 안에 있을 수 있어.
순찰 범위. 근데 로그는 저희 죽여도 상관없죠.
예, scav잖아.
쟤네 밖에 뭐 뛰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점프 점프! 철계단.
어딨어?
건물 아닌데 이거?
건물 아니라고?
로그다 로그 로그.
님들 어디가?
이거 시작하면 딱 우리 둘이 먹 먹을 거야.
방금 방금 지나감.
님들 어디감?
건물 안에 있어.
공장 안에 있어요, 저희.
아, 이 공장 안에 있다고요?
네.
음. 여기. 이거 이거 로그 못 잡아.
점, 점프하는 거 뭐야?
개발려 우리가.
이 로그 어디다
로그 있어.
일단 뭉칩시다. 그 유인하면 잡을 수 있거든, 잘하면. 치고 빠지고,
나 게다가 슈퍼 퍼포먼스라서 진짜 다리만 쏴야 돼.
여기 여기 지금 옆에 길목에서 걷는 사람 적이죠?
치고 빠지고 해야 돼. 치고 빠지고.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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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공장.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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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적인 줄.
여기, 여기 템 뜨는데.
일로 들어오세요.
위치만 알려주면
우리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 로그가.
어디 있어요?
바로 옆에 건물 밖에?
어, 건물 바- 바로 옆에 있었다가 튀었어.
인솔 좀 해주지. 나 슈퍼 퍼포먼스에서 쏠 수 있는데.
여기 앞에 밖에 있는 거예요?
어, 바로 밖에 있었어.
우리야?
아 이거 드랍은 일단은 너무 힘들다 지금. 로그 못 잡으면 못 먹는다. 여기 외곽에 창문이 없어 이쪽은.
아니, 로고보다 여기 위에 있는 그 지정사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여기 로그 있는 거 보면 여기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로그 캠프.
못 오지?
아니, 그 무조건 있는 게 아니라 없을 수도 있어, 위에. 스폰이 안 돼가지고.
우리 로그 쪽으로 가볼까?
그, 그, 아이고, 아, 로고가 어디 있었어, 정확히.
건물 바로 밖에.
Anosi가 아까 봤잖아.
유인해서 한번 잡아볼 만한데.
밖에서 오른쪽?
건물 바로 오른, 오른쪽에 있었어.
얘네 반응 존내 빨라가지고.
여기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
개무섭는데.
캠프 안쪽으로 있다는 거예요?
네, 캠프 안쪽이에요.
일단 얘네 계속 patrol 도니까
여기는 철망이고.
이 담벼락을 넘어서자마자 오른쪽에 있었어요.
거기 거기 위, 그 위에 위에 여기 지정사수 있나 봐야 돼.
이거 여기 여기 넘어서 봐야 돼 여기. 여기서 안 보이는데? 안 보여.
나, 나 수류탄 하나 있는데. 없으면, 없으면 다행인데. 아까
아
아, 모르겠다.
걔 유탄 발사기 있는 쪽 빨아먹어야 되나?
여기 지금 에어, airdrop이 <laughs> airdrop 먹어야 되는데.
에, airdrop이 문제가 아니고 살 수 있을까 이거?
예, 근데 airdrop 나 이제 어딘지 모르겠다.
몰라, 나 airdrop 쪽으로 가본다.
저기까지 갔는데 안 쏘는 거 보면 없는 거 같은데?
야 저기 로고 있다!
으
한 발, 한 발 쏴보고 도망가봐.
우리 봤어!
보여?
안으로 들어갔다.
어디 어디 있다는 거야?
안으로 들어갔어. 지금 문 열려있어. 안으로 들어갔어.
그러네.
에라 모르겠다.
뭐 지, 지정사수 없나 본데 저기 옥상도?
잡으러 갈까?
사수만 죽인 것 같은데?
에,
여기 지뢰밭 아니지?
거기 지뢰밭일걸?
왼쪽으로 크게 돌아가면 되긴 하는데 저기 도로 쪽으로.
오 씨발 쏘지 마세요. 봤는데 인식범위 바뀐가?
보급을 찾으러 가볼까? 그래, 시간이 별로 없거든.
어, 가자.
어차피 탈출구 이쪽이니까 보급 좀만 찾아보고 안 보이면은 와가지고 아까 그 유탄 쏘던 애 빨아먹던가.
십삼 분 남았다.
한 명 어디있지 우리?
저는 왜 저, 저만 반대로 갔나? 그 입구 쪽으로.
일단 기차역에는 그냥 scav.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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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에이씨, 깜짝이야.
어디로 갔지?
저희 기차역이요.
아,
근데 보급이 어디 떨어진 거예요?
몰라, 찾아야지 이제.
캠프 안으로 떨어진 거 아닐까요?
가운데 같은 데 봐야 돼 이제.
<laughs> 저기 옥상에 떨어졌으면 에반데.
이거 일단 그 이 연기는 계속 나오니까
여기 열차 오는 데고.
이쪽 아닌 것 같은데 떨어진 거.
여기 파밍 안 했나?
로그 캠프 안쪽이나 도로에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저기 scav 있네.
우리 기차로 가도 되지 않나 지금?
어디 있을까?
이쪽에도 밀리터리 뭐 드랍 되는데.
도로에 있나?
도로 쪽에 있나? 왜 안 보이냐?
이건 뭐야?
아, 여기 여기 드랍 안 됐나 본데?
캠프 안에 떨어졌나? 기차 온다.
여기 일단은 파밍이 안 돼 있어. 파밍 안 털었어 애들이.
이거 누구야?
저요.
음, 나야.
뭐야?
캠프 안에 떨어진 것 같은데?
뭐 나는 거지?
접니다 이거.
네, 이거 저희 캠프 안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로그 있잖아. 일로 가면
잡자냐.
지뢰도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저, 절, 절로는 안 가봤어요? 그 아까 저희 입구 쪽으로는? 여기 지뢰 있다고요?
지뢰 오름 여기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무서워서 안 가고 있는데.
핫? 아 씨발.
어, 나왔다!
어, 로그 존나 많아.
빼요 빼!
다리가 부러져서 이미
나왔어?
여기 로그 나왔어. 여기 로그 나왔어.
아 잡아야 되나 이거?
어, 어 뭐야? 하, 크로니머 있어요?
수류탄 이거 수류탄 한번 던져봐.
크로니머 있어요?
저는 다리 부러져가지고 앞에서
다리가 왜 부러진 거죠?
점프해가지고.
점프해서
급하게 뛰다가 자빠졌네.
아 이거 쏘, 쏘기도 애매한데 그러면?
뭐 딴 데 뛰어갔는데 얘들?
아, 좀 뒤로, 뒤로 빼봐요.
여기서 이 건물 안에 있지 이거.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딴 데 가 버려서 상관없는데
나 그냥 그냥 한번 써, 써, 써봐야겠다. 안 되겠다.
난 다리 부러졌어.
여기서 안 보임.
건물 아 저 앞, 앞에 도로로 갔네.
오 안에 철, 철 밟는 소리.
난데?
안에 들어갔나?
철 박는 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점프.
아, 저 점프 점프 점프.
야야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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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야 조졌다.
아.
튀어!
어, 씨발. 살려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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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있어.
어, 예, 예,
야, 기관총 쏜다.
기관총 쏘는데? 이거 건물 안이 유리하냐? 밖이 유리하냐?
아무래도 안이 유리하지.
예.
얘네 입구로 딱 들어올 때 쏘면 되니까.
여기, 여기 아까 우리 들어갔던 데 아니야? 우리 뺑동가 여기 우리 들어온 데 아닌가 여기?
아니야 아니야, 딴 데 여기.
여기가 유색, 유색, 아니, 로그 건물.
나 안에, 안에 들어오면 일단.
나도.
나도. 나 폭 하나 있다, 있긴 하다.
어, 씨발 있어!
어디에?
어디?
앉아있어 여기 정면에. 건너편에.
반대 반대 반대편 입구 있는 거야 그거.
얘 반대편 입고 있어, 저기.
중앙에 앉아 있는 건 나야.
아 그래?
다리 다리 부러져 있어가지고 씨발.
<laughs> 이게 뭐야?
아씨.
<laughs>
아이 씨발 저 아니 개 개 무서운 게 여기 가까스로 사는데 저기 입구 쪽 갑자기 문 열려가지고
아니 쉐복 지리네. 니네 탈출이나 해.
야, 입구 있다! 입구 있다!
자, 자, 야, 유인점 해봐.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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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어느 쪽에 있어?
저쪽 반대편 입구.
입구에 입구에. 야, 저기 서 있잖아 저기 서 있잖아.
서 있잖아! <laughs>
야, 씨발 뒤져.
Enemy frag!
새끼 뺐어. 밖에 뺐어.
뺐다고?
집중 사격. 나를 옹호해라.
샷건맨들.
씨.
나는 슈퍼 퍼포먼스다.
쟤 밖에 나간 거 아니야?
어, 밖으로 나갔어.
야, 안 죽어 씨발.
<laughs>
안 죽어. 안 죽었어. 다 봤는데 안 죽었어.
알았어!
<laughs>
아니 슈퍼 퍼포먼스로 뭐 했다고?
야, 온다, 온다!
아니, 나가는 길이 어디야?
잡았어?
못 잡으면 존나 많아!
아, 하나, 하나, 하나 잡으면, 하나 잡으면.
다들 입구 옆에 있나? 여, 아, 여기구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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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죽음.
죽었어?
나 진짜 죽었어. <laughs>
야, 치료한다. 로그 치료한다.
영상 터져.
어? 문 옆에 있어!
따발총이야, 새끼. 아, 체스터 새끼. 충분 맞음.
방금 쏜 거 누구야?
쟤, 쟤, 로그, 로그, 로그. 그 문, 문 바로 옆에, 아!
로그.
<laughs>